대장동 범죄수익 환수 특별법 당론 대표 발의 나경원, 거부하면 공범 시인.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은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 범죄 수익을 소급 적용해 환수하는 내용의 대장동 범죄 수익 환수에 관한 특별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당론으로 추진된 이 법안은 국민의힘 의원 백칠 명 전원이 발의에 참여했습니다. 법안은 소급 적용을 명문화해 대장동 사업과 관련해 이천십 년부터 발생한 모든 범죄 수익을 추적 환수할 수 있도록 규정했습니다. 상당한 개연성이 있는 재산은 범죄 수익으로 추정해 환수 범위를 대폭 넓혔습니다. 국가가 직접 나서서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특례를 두고 최대 다섯 배까지 징벌적 손해배상이 가능하게 하는 내용 등도 포함됐습니다. 이번 법안은 검찰이 대장동 사건 일 심 판결에 대한 항소를 포기하면서 수천억 원의 범죄 수익이 사실상 범죄자에게 귀속되게 됐다는 판단에 따라 추진됐습니다. 앞서 일 심에서는 검찰이 피고인에게 구형한 추징금 칠천팔백십사억 원 중 사백칠십삼억 원만 추징이 선고됐습니다. 나 의원은 이재명 정권은 대장동 일당의 팔천억 원 도둑질 범죄 수익을 환수할 이번 입법에 조건 없이 협조해야 한다며 민주당이 이 법안을 거부하면 이는 이 대통령이 팔천억 원 도둑질의 수뇌라는 것을 자백하는 것이며 민주당 전체가 대장동 범죄 공범임을 국민 앞에 시인하는 꼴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신 뉴스와 각종 정보, 구독으로 빠르게 확인하세요.